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화면 너머로 여러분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어느덧 이월이 찾아왔습니다. 추운 겨울 끝자락에서 봄을 기다리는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신가요? 혹시 지난 일월 동안 마음대로 풀리지 않는 일들로 지쳐 계신가요? 아니면 새로운 한 해를 시작했지만 아직 방향을 찾지 못해 막막하신가요? 오십칠 년의 세월을 살아오시면서 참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기쁨도 있었고 슬픔도 있었고 성공도 있었고 좌절도 있었겠죠. 그 모든 순간들이 지금의 여러분을 만들었습니다. 때로는 나이가 들수록 더 외롭고 힘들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안에는 그 긴 세월 동안 쌓아온 지혜와 힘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것은 여러분이 아직 희망을 놓지 않으셨다는 뜻입니다. 더 나은 내일을 꿈꾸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그 마음이 정말 소중하고 아름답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계시든 이 영상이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월 한 달이 여러분께 따뜻한 봄바람처럼 다가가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은 천구백육십구 년 기유년에 태어나신 닭띠 여러분들을 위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운세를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깊은 이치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건강, 사랑, 성공, 평안 무엇이든 좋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정성껏 읽으며 좋은 기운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은 기유년으로 태어나신 여러분은 토계 닭띠입니다. 기토는 부드럽고 포용력 있는 땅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유금은 날카롭고 정의로운 금의 기운을 품고 계십니다. 토생금의 상생관계로 여러분의 본명은 매우 조화롭고 균형 잡힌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현실적이면서도 이상을 추구하고 꼼꼼하면서도 대범한 면모를 동시에 가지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입니다. 병화는 태양의 기운으로 밝고 따뜻하며 생명력이 넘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화는 한여름의 뜨거운 불기운으로 왕성한 활력을 상징합니다. 병오년은 화기운이 매우 강한 해입니다. 여러분의 기유 본명과 병오년의 관계를 살펴보면 화극금의 구조가 형성됩니다. 화는 금을 극하는 관계이므로 병오년은 여러분에게 관성운으로 작용합니다.
관성운은 규율, 책임, 명예, 지위를 의미합니다. 이는 때로 압박감이나 제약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동시에 성장과 성숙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병오년은 여러분에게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갈 기회를 주지만 그만큼 책임도 무거워지는 해입니다. 특히 기토는 병화를 설기하여 화의 기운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여러분이 강한 화기운 속에서도 균형을 잡고 중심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육십구 년생 닭띠이신 여러분은 이천이십육 년 현재 오십칠 세로 지천명을 바라보는 나이입니다. 명리학에서 이 시기는 인생의 경험과 지혜가 절정에 이르는 때입니다. 병오년의 강한 화기운은 여러분의 내면에 숨겨진 열정과 꿈을 다시 일깨워줍니다. 젊은 시절 이루지 못했던 것들, 포기했던 꿈들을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용기를 주는 해입니다. 또한 유금과 오화는 유오파의 관계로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파는 깨지고 부서지는 기운이지만 동시에 낡은 것을 버리고 새 것을 받아들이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에게 변화와 혁신을 요구하는 해입니다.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일 때 진정한 성장이 이루어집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양력 이월 일일부터 이월 십육일까지는 기축월이고 이월 십칠일부터는 경인월로 접어듭니다. 먼저 이월 전반부의 기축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기축월은 여러분의 년간 기토와 같은 기토가 월간에 오는 시기입니다. 이는 비겁운에 해당하며 동료, 친구, 형제 자매와의 인연이 강화되는 시기입니다. 축토는 토의 저장고로서 수기를 머금고 있는 습토입니다. 여러분의 유금과 축토는 유축 반합으로 금국을 이루려는 기운이 있어 금기운이 더욱 강화됩니다. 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합니다. 혼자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동료나 친구들과 함께 일을 추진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비겁운은 재물의 경쟁을 의미하기도 하므로 금전 거래나 투자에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특히 친한 사람일수록 돈 문제는 명확하게 정리하셔야 합니다. 이월 십칠일부터 시작되는 경인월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경금은 강한 금기운으로 여러분의 유금과 같은 오행입니다. 그러나 인목은 여러분에게 정재와 편재를 의미합니다. 경인월은 금극목의 관계로 재성을 극하는 구조입니다.
이는 재물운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기이지만 동시에 노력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인목은 병화와 무토를 장간에 품고 있어 따뜻한 봄 기운을 예고합니다. 목은 생장과 확장의 기운이므로 새로운 시작, 새로운 프로젝트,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경인월은 금목이 교전하는 형국이라 에너지가 역동적입니다. 정체되어 있던 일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월 전체적으로 볼 때 여러분의 토계 닭띠는 토생금의 흐름 속에서 안정적인 기운을 유지합니다. 다만 축토와 인목의 차이를 이해하시고 전반부에는 내실을 다지고 후반부에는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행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화기운과 수기운을 조화롭게 활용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이월의 기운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가장 좋은 기운을 나누는 띠는 소띠와 뱀띠입니다. 먼저 소띠입니다. 소띠는 축토로서 여러분의 유금과 축유반합을 이루어 금국을 형성합니다. 이는 음양오행에서 매우 강력한 상생의 관계입니다. 축토는 습토이면서 금의 창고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금기운을 안정적으로 받쳐주고 보호해줍니다. 특히 이월 전반부 기축월에는 소띠분들과의 만남이나 협력이 큰 도움이 됩니다. 소띠분들은 여러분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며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현실적인 해결책을 제시해줍니다. 함께 일을 도모하거나 조언을 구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소띠와 함께할 때는 신뢰와 성실함이 더욱 빛을 발하며 장기적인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뱀띠는 사화로서 사유축 삼합을 이루어 금국을 완성하는 귀한 인연입니다. 삼합은 명리학에서 가장 강력한 조합 중 하나로 서로가 서로를 완성시켜주는 관계입니다. 뱀띠분들은 여러분에게 재물운과 귀인운을 동시에 가져다주는 존재입니다. 뱀띠는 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의 차가운 금기운의 따뜻함을 더해주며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화의 해이므로 뱀띠와의 인연이 더욱 특별해집니다. 사업이나 재테크 관련해서 뱀띠분들의 의견을 참고하시거나 함께 투자를 고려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월 내내 뱀띠와의 만남은 길한 기운을 가져오며 직관과 지혜가 빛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용띠 역시 좋은 인연입니다. 용띠는 진토로서 진유육합을 이루어 서로를 보완해주는 관계입니다. 육합은 음양이 조화롭게 결합하는 것으로 자연스럽고 편안한 관계를 의미합니다. 용띠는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의 토생금 구조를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진토는 습토이면서 수기를 품고 있어 유연성과 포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띠분들과 함께하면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막혔던 부분이 뚫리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용띠는 귀인의 기운이 강해 여러분에게 좋은 기회를 연결해주거나 중요한 사람을 소개시켜줄 수 있습니다. 용띠와의 만남에서는 큰 꿈과 비전을 함께 나누고 미래를 설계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습니다. 반면 상극띠로 조심해야 할 띠는 토끼띠와 개띠입니다. 토끼띠는 묘목으로 여러분의 유금과 묘유충을 형성합니다. 충은 정면으로 부딪히는 기운으로 가장 강렬한 상극 관계입니다. 묘는 동쪽 목의 기운이고 유는 서쪽 금의 기운으로 정반대 방향에서 충돌합니다. 이는 금극목의 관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서로를 상하게 하는 구조입니다. 토끼띠분들과는 의견 충돌이나 오해가 생기기 쉽습니다. 가치관이나 생각의 방향이 달라 서로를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굳이 이월에 중요한 계약이나 동업을 토끼띠분과 시작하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월 경인월에는 인묘의 목기운이 강해지면서 충의 기운이 더욱 격렬해질 수 있습니다. 만약 이미 인연이 있다면 서로 한 발씩 양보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이성적으로 접근하시며 불필요한 만남은 줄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개띠는 술토로서 술류상해를 이룹니다. 해는 서로를 해치고 손상시키는 기운으로 충보다 더 은밀하고 지속적으로 작용합니다. 겉으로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속으로 에너지가 소모되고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술토는 건조한 토로서 화기를 품고 있으며 유금에게는 화극금의 구조로도 작용합니다. 개띠분들과의 관계에서는 과도한 기대를 하지 마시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특히 금전 거래는 절대 피하시기 바랍니다. 돈을 빌려주거나 투자를 함께하면 돌려받지 못하거나 손실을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띠와는 가벼운 인사 정도로 관계를 유지하시고 깊이 관여하지 않는 것이 이월을 편안하게 보내는 방법입니다. 만약 직장이나 가족 관계로 어쩔 수 없이 자주 만나야 한다면 감정을 최소화하고 업무적으로만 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이월의 행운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행의 균형을 고려할 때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색상은 붉은색 계열과 파란색 계열입니다. 먼저 붉은색 계열입니다. 붉은색, 주황색, 자주색, 분홍색 등 화의 기운을 가진 색상은 여러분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으로 화의 해이지만 여러분의 유금 본명에게는 화극금의 관성운으로 작용합니다. 이때 적절한 화의 색상을 활용하면 극을 조화롭게 받아들여 성장의 에너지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화는 금을 단련시켜 더욱 정교하고 가치 있는 보석으로 만들어줍니다. 금기운이 과도하게 강한 것을 조절하고 따뜻함을 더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특히 이월은 아직 겨울에 차가운 기운이 남아있는 시기라 화의 색상이 생명력을 불어넣어줍니다. 붉은색은 열정과 적극성을 상징하며 여러분의 행동력을 높여줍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면접, 프레젠테이션이 있을 때 붉은색 계열의 넥타이나 스카프를 착용하시면 자신감이 상승하고 상대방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주황색은 창의성과 사교성을 높여주므로 사람을 만나거나 네트워킹 자리에 적합합니다. 자주색은 고귀함과 지혜를 상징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나 명예가 걸린 자리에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여성분들은 분홍색 계열로 부드러움과 친근감을 표현하실 수 있으며 인간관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파란색 계열입니다. 파란색, 남색, 검은색, 회색 등 수의 기운을 가진 색상도 매우 길합니다. 수는 금을 설기하여 금기운을 부드럽게 조절하고 지혜와 차분함을 가져다 줍니다. 금생수의 상생관계로 여러분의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흘러나가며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수생목의 관계로 인목의 재성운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곧 재물운과 직결됩니다. 파란색은 신뢰와 안정을 상징하므로 계약이나 중요한 협상 자리에서 착용하시면 상대방에게 믿음직한 인상을 줍니다. 재물운을 높이고 싶을 때 파란색 지갑이나 파란색 소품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남색은 깊이와 전문성을 나타내므로 업무 현장에서 권위와 신뢰를 얻고자 할 때 적합합니다. 검은색은 수의 기운 중에서도 가장 강한 에너지를 가지며 보호와 방어의 의미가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거나 집중력이 필요할 때 검은색 옷을 입으시면 외부의 방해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회색은 중립적이면서도 지적인 이미지를 주므로 다양한 상황에서 무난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보조 색상으로는 흰색과 금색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본명과 같은 금의 기운이라 안정감을 주고 자신감을 높여줍니다.
흰색은 순수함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며 깨끗하고 정돈된 이미지를 줍니다. 금색은 부와 명예를 상징하므로 특별한 행사나 경사스러운 자리에서 포인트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다만 금의 색상을 과도하게 사용하면 금기운이 너무 강해져 날카롭고 차갑게 느껴질 수 있으니 액세서리나 소품으로 포인트를 주는 정도로 활용하시는 것이 적절합니다. 색상을 활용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옷을 선택할 때 그날의 일정을 고려하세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하는 날에는 붉은색 계열을, 신중한 판단이 필요한 날에는 파란색 계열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집안 인테리어나 사무실 책상에도 이 색상들을 배치하시면 좋습니다. 붉은색 쿠션이나 그림, 파란색 커튼이나 소품 등을 활용하세요. 휴대폰 케이스나 차량 액세서리도 이 색상으로 바꾸시면 일상에서 지속적으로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길일에는 해당 색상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운의 흐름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월의 길일을 음양오행과 명리학적 분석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길일은 이월 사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십이월 십칠일로 기축월 기유일입니다. 여러분의 본명과 똑같은 기유일이 오는 날입니다. 일진이 본명과 같다는 것은 자신의 에너지가 최고조에 이르는 날입니다. 이날은 자신감이 넘치고 판단력이 뛰어나며 하는 일마다 손에 잡힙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또한 유금일은 재성을 극하는 힘이 있어 재물운도 좋습니다. 두 번째 길일은 이월 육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십이월 십구일로 기축월 신해일입니다. 신금은 강한 금기운으로 여러분과 같은 오행이며 해수는 수기운을 가져와 금수상생의 아름다운 흐름을 만듭니다. 금생수로 에너지가 부드럽게 흘러나가며 지혜와 통찰력이 높아지는 날입니다. 학습, 연구, 기획 등 머리를 쓰는 일에 좋고 사람들과의 소통도 원활합니다. 해수는 또한 인해 합목의 구조로 인목과 합하여 재성운을 활성화합니다. 세 번째 길일은 이월 십삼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십이월 이십육일로 기축월 무오일입니다. 무토는 여러분에게 인수를 의미하며 오화는 식상을 의미합니다. 토생금의 생조를 받으며 화토의 따뜻한 기운이 더해지는 길한 날입니다.
오화는 또한 사오미 삼합의 화국을 이루려는 기운이 있어 활력이 넘칩니다. 이날은 귀인의 도움을 받기 쉽고 학습운이나 시험운이 좋습니다. 승진이나 평가가 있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길일은 이월 십칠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정월 초하루로 경인월 임술일입니다. 새해의 첫날이자 경인월의 시작입니다. 임수는 큰 강물의 기운으로 금생수의 흐름을 만들고 술토는 여러분에게 인수를 의미합니다. 술토는 또한 인오술 삼합의 화국을 이루려는 기운이 있어 매우 역동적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정월 초하루의 좋은 기운을 받으며 한 해를 열어가기에 최고의 날입니다. 새해 소망을 빌고 목표를 세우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길일은 이월 이십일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정월 오일로 경인월 병인일입니다. 병화는 태양의 기운으로 따뜻하고 밝은 에너지를 가져옵니다. 인목은 이월의 주된 기운이며 병인일은 목화통명의 아름다운 구조를 이룹니다. 화극금으로 관성운이 작용하지만 적절한 관성은 오히려 규율과 질서를 가져와 일이 체계적으로 진행됩니다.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의 순환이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사람을 만나거나 네트워킹을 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여섯 번째 길일은 이월 이십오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정월 구일로 경인월 경오일입니다. 경금은 강한 금기운으로 여러분과 동일한 오행이며 오화는 식상을 의미합니다. 금화가 만나 단련되는 날로 금은 화의 단련을 통해 더욱 정교한 보석이 됩니다. 이날은 자기 발전과 성장에 집중하기 좋으며 노력한 만큼 결과가 나타나는 날입니다. 오화는 사오미 삼합의 기운으로 활력과 열정을 가져다주며 적극적으로 행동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여섯 개의 길일에는 중요한 일정을 배치하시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계약 시작, 만남, 투자 등을 이 길일에 맞추어 진행하시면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월 한 달 동안 건강관리도 중요합니다. 금기운이 강한 여러분은 폐와 대장, 호흡기 계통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이월은 환절기이므로 감기나 기관지 질환에 유의하시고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며 보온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또한 금극목의 기운이 강한 시기라 간과 담, 근육과 인대도 관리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칭을 자주 하시고 과로를 피하십시오. 재물운 측면에서 이월은 기회의 달입니다. 특히 경인월로 접어들면서 재성운이 활발해지므로 투자나 사업 확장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다만 금극목의 구조는 노력이 필요함을 의미하므로 쉽게 얻으려 하지 마시고 땀 흘린 만큼 돌아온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부동산이나 주식보다는 자신의 전문성을 살린 사업이나 부업이 유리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소통이 핵심입니다. 금은 날카로운 기운이 있어 때로 말이나 행동이 직설적일 수 있습니다. 이월에는 의식적으로 부드럽게 표현하려 노력하시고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시면 관계가 더욱 원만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직장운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입니다. 기축월에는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하고 경인월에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가 맡겨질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시면 인정받을 기회가 됩니다. 상사나 윗사람의 평가가 좋아지는 시기이므로 성실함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월 후반부가 기회입니다. 새로운 거래처나 협력사를 만나거나 신규 사업 아이템을 검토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다만 혼자 결정하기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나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시고 충분한 검토 후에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학생이나 수험생이라면 이월은 실력을 쌓기 좋은 달입니다. 토생금의 인수운이 학습운을 돕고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특히 이월 십삼일 무오일과 이월 십칠일 임술일은 학업에 큰 진전이 있는 날이니 중요한 시험이나 발표를 이날에 맞추시면 좋습니다. 연애운과 결혼운은 이월 후반부로 갈수록 좋아집니다. 인목의 재성운이 이성운을 활성화하므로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미 연인이 있는 분들은 관계가 한 단계 발전할 수 있으니 진지한 대화를 나누어 보시기 바랍니다. 결혼을 앞둔 분들은 이월 이십일일이나 이월 이십오일이 좋은 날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월 한 달 동안 명심하셔야 할 것은 균형입니다. 여러분의 기후 본명은 토생금의 조화로운 구조이지만 이월은 금기운이 강화되는 달입니다. 과도한 금은 날카로워지고 차갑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와 수의 조화가 필요합니다. 따뜻한 마음, 부드러운 말, 흐르는 물처럼 유연한 태도를 의식적으로 유지하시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입니다. 여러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기회와 성장의 달이 될 것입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 안에는 이미 그것을 이겨낼 힘이 있습니다. 토의 포용력과 금의 정의로움을 가진 여러분은 어떤 시련도 지혜롭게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이월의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좋은 기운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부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건강, 사랑, 성공, 행복 무엇이든 좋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읽으며 여러분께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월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의 모든 날이 길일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행운꽃선녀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